저칼로리만 생각하고 갔다가는 좀 당황하실 수도 있습니다. 왜냐? 누가 봐도 고칼로리 폭탄인 칠리 소스 감자튀김이나 초콜릿 쉐이크, 치즈를 뒤집어 쓴 수제 버거 등등 돼지력을 자극하는 메뉴들만 보이거든요.
그러니까 어머 어머 어머머.
하지만 메뉴를 찬찬히 정독하다 보면 무릎을 탁 치게 하는 대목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. 작은 글씨로 써 있으니까 눈 크게 뜨고 보셔야 됩니다. 바로 빵 대신 양상추.
상상이 잘 안 가는데.
바로 요겁니다. 버거를 아래서 받쳐주고 위에서 눌러주는 두 장의 번 대신 커다란 양상추 잎이 위아래를 전담 마크하고 있고요. 그 안에 토마토, 로메인, 양파, 그리고 연두연두한 아보카도 한 개를 그대로 슬라이스해서 채웠습니다. 바로 이 조합이 일명 lettuce 아보카도 버거라는 건데요.
아, Lettuce.
푸릇푸릇 싱그러운 이 비주얼, 눈이 개안하는 것 같지 않나요? 보기만 해도 혈관이 씻겨 내려가는 것 같지 않나요? 소고기 목살과 양지를 최적의 비율 팔 대 이로 섞었고요. 이걸 숯불 그릴 위에서 지글지글 직화로 구워서 패티 안에 촉촉한 육즙이 그대로 고소하고 부드러운 맛이 환상조화를 이루고요. 또 그 위에 슬라이스 치즈 한 장, 구운 베이컨까지 올린 다음 각종 채소와 아보카도, 마지막으로 양상추를 살포시 덮어주면 약 사백 칼로리, 저탄수화물 저칼로리 lettuce 아보카도 버거 완성.
음, 아.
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야?
제가 이 햄버거는 어저께죠.
네. Last night?
아는 형님 녹화장에서 배달을 해서 먹었습니다.
네.
우리 저 매니저가 감자튀김, 칠리소스 감자튀김, 그거는 우리 저 상민이 형 주고, 내가 저거를 먹는 거라서 찍고 하는데 괜찮아요.
음. 진짜 버거 맞나요?
훌륭합니다.
아.
Great!
아, 이거 든든하기도 하고.
Very 든든.
근데 어차피 저 옆에 먹으려면 콜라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?
물 드세요.
맛이요? 패티 맛 충분히 납니다. 그리고 저게 소스가 없어도 치즈가 있잖아요. 치즈랑 베이컨이 있어서 짭조름해요.
아, 짭조름한.
그래서 따로 굳이 안 찍어도 되고 저것만 해가지고 내가 안 먹는데 먹다가 바빠서 반만 먹고 갈래다가 다 먹었어 그냥.
근데 단점은 물이랑 먹어야 된다는 점.
<laughs> 제로 콜라랑.
<laughs> 이왕이면.
어, 아주 최고예요.
<laughs> 음.
맛도 잡았고 이 칼로리도 낮췄고 양도 많고 하나 먹으면 충분히 든든하고 햄버거 맛을 충분히 느끼실 수 있어요.
뭐 다이어트를 하고 계신 분들, 근데 햄버거가 좀 생각난다, 못 참겠다 싶은 분들은 강추네요.
바로 저겁니다. 그레이트!
예.
제가 강추합니다.